아직 여기는 11시 9분이기 때문에 저는 말짱합니다. Where are you? I'm in hotel. 네, 저는 <clears throat> 제가 뭐지? 인도네시아에 와서 local food를 상당히 지금 즐겨 먹고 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향신료와 그런 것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다들 반가워요. 어쨌든 그런 느낌이고, good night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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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직 not yet. 아직이에요. 아직 저는 잠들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런쥔이가 저랑 같이 밥 먹고 싶대요. 그래서 씻은 다음에 이제 런쥔이랑 놀기로 했는데, 뭐라 해야 되지? 씻기 전에 시즈니 여러분들한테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하고 가려고 했죠. 왜냐하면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 보면 좋잖아요. 그쵸? 게다가 제가 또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또 그때 처음 켰나요? 처음 키고 이제 지금 두 번째인 것 같은데 인스타 라이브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잘 돼야 되는데, 그쵸? 제가 한번 좀 더 라이브를 켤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그 요새 약간 사진을 지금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해외에 오고 이렇게 하니까 뭔가 이 또 애들 또 사진을 또 이제 또 본격적으로 좀 찍어볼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새로 샀습니다. 제가 카메라를 말입니다. 뭘 샀냐냐? 뭘 샀냐면은, 제가 카메라를 소개해 드릴게요. Is my new camera. 저의 새로운 baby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그만 컴팩트한 카메라를 샀고요. 이걸로 이제 애들을 많이 찍고 다녔어요. 오늘도 많이 찍었고, 그리고 배경도 좀 많이 찍었고, 그리고 아직 이 카메라와 많이 친해지진 못했지만 친해지려고 상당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나나, are you not sleepy? Yeah, I'm not sleepy. Yeah, I'm fine. I'm fine. 네, 그래서 오늘 찍은 사진을 약간 맛보기로 몇 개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진짜 잘 나와요. 이게 진짜 제가 원하는 피사체를 담을 수 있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제가 preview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우리 제노가 웃는 모습, 웃는 모습. 그리고 또 대충 또 뭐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은 우리 지성이도 있고, 짜자자라자자자자자. 우리 지성이도 제가 또 찍었는데, 우리 또 런쥔이, 우리 런쥔이, 우리 잘생긴 런쥔이 또 이렇게 찍었고요. So cute, yeah. 런쥔 so cute, yeah, nice, very good. 자, 그리고 우리 제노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딱 찍었습니다. 그리고 또 누가 있지? 우리 지성이도 있었고, 런쥔이도 있었고, 제노도 있었고, 우리 철로도 있었고, 우리 지성이 철로도 잘 찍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약간 인도네시아에 있는 약간 이런 배경들을, 호텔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배경들을 좀 찍어봤습니다. 정말 다 이뻐요. 다 이쁘고 다 너무 좋습니다.
아, 좋아요. 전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 요렇게럼 우리 시즈니들과 소통을 하기 위하여 제가 인스타 라이브를 켰다 요 말이죠. 그쵸? 근데 어쨌든 간에 오늘 인스타 라이브를 키고 그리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과 무대도 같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오늘 상당히 기쁘고 재밌는 하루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뭔가 이제 또 인도네시아에 또 왔으면은 또 뭔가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. 뭐 약간 그 약간 나라의 뭔가 문화라든지 아니면 그런 뭐라 해야 되지? 뭔가 음식 이런 거를 조금 즐길 수 있는 그런 약간 스포를 하자면 약간 좀 그런 컨텐츠 같은 느낌을 조금 찍고 아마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우리 또 한국에 계신 우리 또 시즈니 여러분들은 또 저희가 또 같이 이렇게 한국에 있는 걸 상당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저도 알아요. 저도 알지만 어쨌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은 정말 전 세계에 너무 많은 시즈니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는 몸이 아쉽게도 하나입니다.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을 다 만나기 위해서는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약간 조금 우리 약간 우리 드림이들이 이 전 세계에 있는 시즈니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행사도 오고 뭐 그랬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한국은 2시간 차이니까 12시 17분이겠네요. 우리 한국에 계신 시즈니 여러분들도 이제 이 주무실 준비를 하시고 편안하게 그냥 라이브 방송을 보시라고 킨 것도 있고, 저희가 또 5월 30일에 비트박스! Do you know beatbox? beatbox. 부추바지 부추바지. 이게 노래가 어디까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저희가 비트박스 자체를 약간 뭔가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과 뭔가 좀 먼저 즐기면서 뭔가 다른 대중분들도 뭔가 그냥 딱 뭐 6시 땡, 뭐 12시 땡 이게 아니라 그냥 뭔가 약간 같이 컨텐츠를 찍고 그런 걸 이제 시즈니 여러분들과 약간 먼저 들려드림으로써 뭔가 좀 귀에서 뭔가 익숙한 음악이 나오는 듯한 그런 vibe에 플러스 약간 미리 저희 이런 비트박스 음원들로 같이 놀 수 있는, 뭔가 같이 challenge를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저희가 지금 되게 뭐 릴스도 있고 쇼츠도 있고 뭐 유튜브에도 올라가고 틱톡에도 올라가고 뭐 상당히 많은데, 이제 그런 걸 미리 저희가 선공개를 함으로써 우리 CJ들이 좀 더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비트박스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또 한 번 더 새로운 시도를 해봤다라고 저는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만큼 저희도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항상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걸 또 보여드리고 싶고, 그리고 좋은 것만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해 주시고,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함께 비트박스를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어쨌든 저는 이제 이만 씻고 런쥔이와 좀 놀기 위해서 좀 달아날 테니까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얼른 아직 안 씻으셨다면 씻고 주무시고, 그 다음에 감기 걸리지 마시고, 너무 또 뭐라 해야 될까, 그냥 아프지 마세요. 아프지 않는 게 최고고요. 이제는 정말 시즈니들의 이제 함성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어서 전 너무 행복합니다. 드디어 약간 무대할 이 맛이 생겼어요. 맛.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빨리빨리 이 시즈니 여러분들의 함성을 들을 수 있게 됐으면 좋겠고, 뭐 항상 저희는 시즈니 여러분들을 상당히 사랑하니까 항상 저희가 시즈니 여러분들 많이 사랑한다는 것만 알고 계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씻고 우리 런쥔이랑 놀러 갈 거니까요. 너무 질투하지 마시고 얼른 주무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여러분들 얼른 자시고 잘 자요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지금 상당히 배가 고프거든요. 왜냐면 제가 배가 고파서 배를 안 채우면은 제가 상당히 잠을 못 자기 때문에 저는 꼭 밥을 먹고 자야 하지만, 어쨌든 간에 야식은 그 역류성 식도염이 있지만 그럼 제가 조금 더 늦게 자면 되죠. 조금 소화를 시키고 잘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재민이었고, 여러분들 good night, good night, 해주고요. 인도네시아 팬 시즈니 여러분들, Sayang, sayang, I love you, thank you, 안녕, 바이바이.